안녕하십니까. 명품투자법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아래 큐알코드 카메라 갖다 대시면 노란톡 주소가 나옵니다. 무료로 제가 많은 정보 드리고 있고요. 위에 큐알, 어, 무료 카톡 주소가 나오고 있으니까 누르시면 제가 많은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무료로 제가 공개방송 때에도 어, 바로 무료로 오시라고 해가지고 바로 알려드렸던 상한가 도전 종목이 현대약품이었었어요. 날짜 보시게 되면 십이월 오일 날짜에 상한가 진입을 예상하면서 어, 바로 이제 확률은 거의 퍼펙트 수준이다. 어, 긴장할 거 없다. 어, 이제 상한가 진입이 예상이 된다 했던 게 십구 퍼센트대 매수가 들어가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은 분들께서 혹시 못 가더라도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처럼 저는 위험한 상한가 도전하지 않습니다. 첫날에 어떤 상한가 꼭 그게 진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투자의 종목을 첫날에 잡는 거죠. 그래서 현재 오늘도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연속적 급등이 나왔고요. 역시 금강공업도 오늘 이제 수익률이 많이 십 퍼센트대 이상의, 어, 수익률이 좀 터졌는데 지금 막 수익이 좀 터지고 있죠. 뭐 나, 마, 많은 분들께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현대약품 연속 올라왔지만 금강공업도 현재, 어, 오늘 가파른 상승세가 나타나면서 육천오백칠십 원 드리고 오늘 육천구백 원까지 올라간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금강공업 폭등, 어, 현대약품 상한가 두 방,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자, 그런데 제가 이 여기 새벽 배송에서도 제가 디아이씨를 비롯해 많은 종목들을 무료로 정보를 드렸는데요. 디아이씨는 시월 이일 날짜에 바로 고래상 시간에 설명드렸고요. 구월 이십삼일 날짜에 새벽 배송에서 사천오백 원대의 어, 종가가 사천오백구십오 원, 시가가 사천육백팔십오 원. 이때 매수 포인트 기회를 드리고 주가가 두 배 이상 거의 세 배 가깝게 강세가 나왔습니다. 이게 새벽 배송에서 드렸던 종목이고요. 어, 또한 슈어 소프트테크 같은 경우, 경우에도 새벽 배송에서 칠월 달에 매수 포인트를 드리고, 예, 칠월 달에 드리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고요. 혹은 고래 사냥 시간에 다시 한번 포인트를 시월 달에 저점에서 포인트를 다시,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주가가 수십 프로의 강세가 나왔습니다. 자율주행 관련주가 한 번은 뜰 것이다. 어, 주가가 한번 떴고요. 어, 최근에 아까 금강공업 말씀드렸지만 금강공업도 오늘 급등이 좀 나왔고, 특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어, 주가 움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던 모습이 나왔는데, 재영솔루텍 한번 제가 잠깐 볼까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강남큰손의 이 투자 전략에 가셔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첫 번째, 어, 상한가의 도전 종목으로서, 어, 바로 시월 이십사일 날짜에, 어, 바로 포인트를 냈던 종목이 재영솔루텍 첫날 상한가 도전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십육 퍼센트대 매수 포인트 드리고 주가가 그때 천 원대였거든. 천 원대. 그 이후에 제가 목표가를 두 배를 어, 제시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두 배가 정말 실질적으로 이렇게 핑거를 어, 급등했을 때 당시에 두 배를 제가 제시했는데 이 두 배의 상승, 상승률이 실질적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재영솔텍 목표가 두 배, 시월 삼십일일 두 배, 그리고 역시 두 배, 두 배를 드리고 실제 두 배가 넘게 올라갔어요. 이십 퍼센트, 이천 원 넘게 올라갔으니까. 자, 이렇게 될 만한 것은 뭐가 있을까? 일단은 제가, 어, 쇼츠에서 잠깐 데이타 솔루션에 대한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잠깐 할까요? 주가가 이제 칠백이십일 이평선을 이제 막 돌파하는 찰나이기 때문에, 아니 지금 막 두 배씩 올라가는 것도 한두 개도 아닌데 로봇 관련주를 비롯해서 그게 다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 아니겠어요? 근데 삼 년간의 평균치를 돌파 못한다? 그 평균치도 못 미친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것이 지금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상태에서 국내 데이터 운영부터, 어, 바로 이제 설계, 운영까지, 어, 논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는 굉장히 드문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타 솔루션인데 매출액이 천억 원이 넘는 기업이고 최근 육백칠십일억 원에 대한 계약을 맺은 기업이 팔백억밖에 안 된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주가가 이제 월봉 차트도 상승에 대한 반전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달 내내 상승에 초점 맞추면서 꾸준하게 오, 최근에 저점이 있죠? 사천칠백 원 정도의 대응 기조가 삼아서 앞으로 고점 돌파 초점 맞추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LG에너지솔루션을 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 솔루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벤츠하고 공급계약 맺었는데요. 이번에 LG에너지솔루션이 전기차 배터리 체결 바로 이제, 어, 이십팔 년도 삼월부터 삼십오 년도까지 유월까지 이제 체결을 했습니다. 어, 배터리 공급 계약 체결을 이조 원 정도 했거든요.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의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강력한 제재 속에서 한국산 배터리에 대한 산업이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이십칠 년도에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대량 양산이 목표로서 배터리 삼 사가 이십칠 년도에 사상 최고 실적이 나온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매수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누적적으로 봤을 때 수급이 어떤 형태를 띠고 있냐면 삼 개월 누적이 연속적 방향을 띌 수 있기 때문에 누적적 흐름을 보는 것이 중-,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삼 개월 누적 외국인들, 기관들 대량 매수 왔죠. 그래서 위쪽으로 이미 방향은 잡아놓은 상태에서 오늘부로 중장기 상승의 변곡점이 오늘부로 나왔습니다. 어, 현재 이십일선 돌파 속에서 본격적 N자 상승 초, 초입에 들어갔는데 월봉이 지난달 눌림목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오 개월선 잡고 다시 이십칠 년도에 어, 전고체 배터리 대량 양산에 초점 맞추면서 계속 고점 돌파 초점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 되겠고, 매수 적정가, 매수 적정가, 시가 이하 분할 매수, 손절가는 최근에 저점 바로 사십만 팔천 원, 약 사십만 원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 단가는 사에서 오 퍼센트를 제시하겠지만 좀 더 수익률을 크게 올리고 싶다면 강남큰손 명품투자법 찾아오시게 되면 제가 좀 더 고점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가의 분할 매수, 어, 손절가 사십만 원, 사에서 오 퍼센트의 목표가를 설정하시면서 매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데이타솔루션도 어, 앞으로 어, 조만간 좀 더, 더 빠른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는 종목으로 평가하고 있는 만큼 어, 데이타솔루션과 LG에너지솔루션 집중적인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품 투자법은 다르다. 어, 지금 현대약품 연속 상한가 두 방이 터졌다는 것을 참고하시면서 금강목과 함께 어, 급등 시세 어, 잘 포착, 어, 포착했던 분들 어, 축하드리면서 잘 매매를 꾸준하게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엠티엔더블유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엠티엔더블유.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엠티엔더블유에서 경험하세요.